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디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저번에 어, 키스컷 정리 영상이라고 올렸던 영상 다들 보셨나요? 혹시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요 위에 카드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 오늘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렇게 두 가지의 키스컷 바인더를 소개해드렸어요. 이 키스컷 바인더는 러브미모어 제품이고요. 제가 두 가지를 구매를 했었는데 제가 진짜 너무너무 잘 <laughs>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 키스컷 바인더는 이렇게 길쭉한 모양의 바인더고요. 키스컷을 그냥 통째로 있는 그대로 보관하면 너무 자리 차지를 많이 해서 요새는 이런 식으로 키스컷을 잘라가지고 바인더에 넣어서 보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laughs> 잘라가지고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디자인을 쓰고 있었는데 정말 대박 소식이 뭐냐면 짠! 이렇게 두 가지 표지 디자인이 새로 나왔어요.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laughs> 제가 이 두 가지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잘 썼는데 이렇게 새롭게 어, 나온 디자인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러분께 빨리 소개시켜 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이번 디자인도 너무 감각적이고 예쁘지 않나요? 이 첫 번째 디자인은 뿅뿅뿅 이렇게 <laughs> 토마토 세 가지가 그려진 디자인이에요. 뒷면도 똑같습니다. 진짜 깔끔하고 예쁘죠? 아무래도 바인더가 이렇게 귀여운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면 저는 손이 더 잘 가더라고요. 이 안쪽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바인더랑 똑같습니다. 바인더 안쪽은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요. 하얀색 대지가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비닐이 씌워져 있는 형태예요. 비닐은 이 끝까지 있는 게 아니고 이 중간부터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키스컷 넣을 때 진짜 훨씬 쉽게 어, 넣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넣어가지고 보관하시면은 정말 <laughs> 깔끔하게 보관되는 바인더입니다. 저는 이 디자인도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약간 빈티지스러운 분위기예요. 이것도 이렇게 앞뒤로 같은 문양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은 똑같습니다. 되게 귀엽죠? 이거 약간 옛날 빈티지 식탁보 같은 게 생각나기도 하고 뭔가 되게 아기자기한 느낌이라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다가 같이 키스컷도 보관을 해보고 진짜 여러분 다꾸할 때 또 필요한 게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형지북. 요새는 이형지북이 진짜 필템이거든요. <laughs> 어, 이형지북에 키스컷을 어, 그냥 한 조각씩 붙여가지고 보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 쓰다 남은 스티커 그냥 보관을 하면 보기에도 안 이쁘고 손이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스티커를 보관하시거나 아니면 키스컷을 정리하는 용도로 이 이형지북도 오늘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일반적인 이형지북이 아니고 이 앞에 커버가 이렇게 피피 커버가 두 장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피피 커버 두 장, 그 다음이 이형지북이 시작이거든요. 이 앞에 피피 커버에다가 표지를 꾸며가지고 어, 자신만의 스티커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진짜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에요. 제가 이따가 이것도 뒤쪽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정리하러 가보시죠. 고고! 짠! 오늘 정리할 키스컷들입니다. 제가 완전 많이 잘라왔어요. <laughs> 엄청 많죠? 이거 다 언제 정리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조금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보여드리는 키스컷 제품은 모두 러브미모어 제품이에요. 진짜 하나하나 다 예쁘니까 어, 감상하시면서 같이 키스컷 정리해봅시다. 그럼 일단 키스컷을 여기다 놓고 처음부터 한 장씩 넣어볼게요. 이게 요새는 키스컷들이 종류가 하도 많으니까 <laughs> 정리를 안 해두면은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알파벳이나 한글 키스컷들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보관해 두시면은 사용하실 때 훨씬 쉬워요. 제가 이거를 패턴을 조금 잘라왔거든요. 한 세 장에서 다섯 패턴 정도? 어, 이렇게 잘라가지고 넣으시면은 딱 그렇게 바인더가 부풀지 않고 딱 괜찮더라고요. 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진짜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예전에는 키스컷 바인더를 왜 사나 싶었거든요. <laughs> 아니 그냥 키스컷 통째로 그냥 갖고 보관하면 되지 왜 그렇게 필요한가 했더니 확실히 사람들이 사용하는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진짜 너무 깔끔하고 보기에도 예쁩니다. 이 키스컷 진짜 예쁘죠? 요거 한글 키스컷인데 저는 이렇게 약간 각진 글씨체가 되게 좋더라고요. 색깔도 여러 가지라 가지고 본인의 취향에 맞게 사가지고 사용하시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것도 귀엽죠? 이 폰트도 되게 귀여운데 약간 포슬포슬 해가지고 제가 세 패턴을 잘라놓은 것도 있고 한 다섯 패턴? 네 패턴 이렇게 좀 많이 쓸 것 같은 거는 다섯 패턴까지 잘랐는데 진짜 딱 괜찮아요. 이게 지금 다섯 패턴 정도 넣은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크게 부풀지 않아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저번에 키스컷 영상에서는 <laughs> 욕심 부려가지고 패턴을 엄청 많이 넣어서 <laughs> 바인더가 터질라 그랬는데 요번에는 욕심 부리지 않고 최대 다섯 패턴까지만 넣어볼게요. 요 색깔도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빨강색이랑 검은색이에요. 이렇게 한글 키스컷들도 예쁘게 보관해봤습니다. 진짜 훨씬 보기 좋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뻐. 그 다음은 키스컷들 또 넣어볼게요. 게다가 이렇게 약간 파스텔스러운, 지금 잘 안 보이시잖아요. 이런 키스컷들도 여기에 하얀 뒷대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패턴 보기도 쉽고 보기에도 깔끔하거든요. 아까 잘 안 보였는데 여기다 넣으니까 확실히 잘 보이죠? 어때요? 예쁘지 않나요? 이거 진짜 예쁘죠? 저 이거 클로버 실제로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예뻐가지고. 혹시 클로버 키스컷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진짜 강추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더 이뻐요. 색상이 진짜 파릇파릇한 그런 색깔이에요. 진짜 깔끔하다. 역시 바인더 정리가 제일 재밌어요. <laughs> 그 다음은 하트. 하트도 넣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색상이 연해가지고 안 보이는 키스컷들도 넣으면은 너무 깔끔하게 잘 보입니다. 짜잔, 예쁘죠? 이게 하트 모양도 있고 별 문양도 있어요. 색상이 파스텔 해가지고 글자 위에 붙여도 너무 예쁘고 스티커 뒤에 깔아줘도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좀 큰 패턴이에요. 요런 것도 근데 깔끔하게 아주 잘 들어갑니다. 땅땅땅땅땅. 처음부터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확실히 세 패턴에서 다섯 패턴 정도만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저 진짜 저번에 <laughs> 너무 많이 넣었었나 봐요. 이것도 조금 넣는다고 넣은 건데 지금 <laughs> 이렇게 두껍게 됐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욕심 부려가지고 패턴 거의 막 열 패턴씩 넣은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뚱뚱해진 편인데 이거는 한 세 개에서 다섯 패턴 정도 넣으니까 딱 적당합니다. <laughs> 진짜 이게 정상인데 제가 여긴 너무 많이 넣었어요. 그래도 나름 뿌듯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정리를 해봤어요. 근데 요새는 트렌드가 약간 카꾸도 많이 하고 밖에서 어, 다꾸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바인더가 약간 길고 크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짜잔! <laughs> 이 작은 바인더가 있어요. 이것도 키스컷 바인더인데요. 크기가 확실히, 확실히 짧죠? <laughs> 조금 더 작은 사이즈예요. 이것도 안쪽은 똑같이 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러브미모어 제품인데 이것도 진짜 갖고 다닐 때나 요새는 조금씩 소분해가지고 띵도 많이 하시고 하니까 여기다가 넣어서 보관하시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작은 바인더에 보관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 이렇게 길었던 패턴 있잖아요. 요거를 한 반 정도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딱 적당한 크기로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소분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때요? <laughs> 너무 앙증맞지 않아요? 어, 요것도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반만 이렇게 반씩 잘라가지고, 어, 보관하시면은 진짜 갖고 다니기 너무 편하실 것 같아요. 뭐 여행 다니면서 다꾸 하시거나 아니면은 진짜 아까 말씀드렸던 카쿠 할 때 아니면 뭐 친구랑 띵 할 때 이렇게 소분해가지고 갖고 다니면 진짜 너무 편한 바인더예요. 요것도 추천하지만 요 작은 사이즈도 진짜 컴팩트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요새 카꾸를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큰 바인더도 괜찮지만 이렇게 작은 거를 갖고 다니면은 딱 한 번 사용할 때 음, 갖고 다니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저도 잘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형지북 보여드릴게요. 요거 진짜 대박템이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다꾸 하다 보면 이형지북이 진짜 필요해요. 예전에는 한판 다꾸가 워낙 트렌드여가지고 보통 스티커 한 장을 무조건 다 쓰는 다꾸? 이런 거를 많이 했는데 요새는 호보니치 최초나 호보니치 윅스를 많이 쓰시다 보니까 어, 다양한 스티커들을 섞어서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 스티커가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laughs> 그냥 그 쓰다만 스티커를 바인더에 다시 넣자니 보기도 좀 좋지 않고 <laughs> 나중에 찾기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가지고 그런 스티커들을 이런 이형지북에 붙여가지고 보관하시면 굉장히 좋거든요. 다양한 이형지북이 있는데 이 러브미모어 제품은 이 앞에 아까 보여드렸듯이 피피 커버가 있습니다. 그것도 두 장이 있어요. <laughs> 이게 왜 두 장이나 있냐 하면은 여기 안쪽에 어, 이 피피 커버에다가 표구를 한 다음에 이걸로 덮어두면은 스티커가 뭐 탈락할 현상도 되게 적, 적고 아무래도 뭐 갖고 다니거나 뭐 책상에 꽂아두실 때 스티커가 쓸려가지고 떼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럴 때 요거를 커버를 딱 닫아가지고 보호해주는, 어, 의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 진짜 이 제품 딱 보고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표구하는 거를, 어, 좋아하기도 하고 일단 그냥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이어가지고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디자인이어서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형지북 보시면은 한 면만 붙일 수 있는 이형지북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앞뒤로 다 붙일 수 있을 뿐더러 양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양도 굉장히 이렇게 많아가지고 스티커들 진짜 왕창 붙여서 갖고 다닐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남은 스티커들을 여기다 보관해도 되지만 키스컷들 여기다 정리해가지고 보관하시는 것도 진짜 진짜 좋은 방법이에요. 제가 표구한 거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너무 예쁘죠? 이거 제가 요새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이형지북인데 원래는 이렇게 깔끔하게 <laughs> 되어 있는 흰색 배경이었는데 제가 열심히 꾸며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꾸며서 쓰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아니, 이형지북이 이렇게 예뻐도 되냐고요? <laughs> 이렇게 본인 취향대로 내가 좋아하는 스티커랑 이렇게 쫙 붙여가지고, 어, 꾸밀 수 있다는 점이 진짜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커버를 닫으면은 짠! 이렇게 <laughs> 완전 안전하게, 어, 보호가 되기 때문에 아끼는 스티커를 붙여도 막 아깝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커버가 없으면은 이렇게 손 닿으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책꽂이에 꽂으면서 좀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커버를 덮으니까 확실히 안전하게 보관이 되는 모습입니다. 제가 요즘에 이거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남은 스티커 이렇게 쫙 붙여놨습니다. <laughs> 제가 다꾸하다가 남는 스티커가 있어가지고 아, 어, 이렇게 좀 모아뒀어요. 확실히 여기다 두니까, 어, 남는 스티커 보기도 편하고 먼슬리 같은 거 쓸 때 이렇게 섞어서 쓰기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이렇게 자투리 스티커 보관하는 게 굉장히, 어, 유용합니다. 이렇게 자투리 스티커를 보관해도 되고 혹시 나는 그냥 이런 바인더 말고 이렇게 이형지 북에다가 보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까 너무 예쁘다고 했던 요 클로버 <laughs> 키스컷으로 보여드릴게요. 혹시 만약에 내가 진짜 그냥 이형지북에 이런 거를 보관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래서 이렇게 키스컷을 준비를 하시고 이렇게 떼어내가지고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키스컷들 이형지북에다가 붙여두면은 더 갖고 다니기 쉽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이형지북에 붙이면 약간 떨어지진 않을까, 이렇게 들뜨지 않을까 좀 걱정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 이형지북에는 착 달라붙어가지고 되게 기분 좋게 어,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다꾸 하실 때 여기다 키스컷 붙이고 스티커 붙이고 마테까지 붙일 수 있거든요. 마테까지 붙여가지고 갖고 다니시면은 그냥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시면 어, 다꾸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막 다 챙기려면 힘들잖아요. 특히 마테나 키스컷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좀 커가지고 갖고 다니기 힘든데 이렇게 붙여가지고 깔끔하게 보관하시거나 갖고 다니시면 진짜 너무 좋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예쁘게 표구까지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 <laughs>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다 보여드렸는데 아까 여기 한글 키스컷 정리한 거 있잖아요. 요거를 글씨체를 좀 한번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글씨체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한글 키스컷은 여기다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내 맘대로 만들 수 있는 다이어리라서 본인이 원하는 커버나 이렇게 피브이씨 커버를 낄 수도 있고요. 안쪽에 속지도 자기 마음대로 골라서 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저는 이 지금은 이 무지 속지를 좀 꽂아놨어요. 저는 무지가 좀 편해가지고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아까 여기 작은 바인더에 넣어놨던 걸로 보여드려야겠다. 짠! 진짜 너무 귀엽죠? 저 이 폰트 진짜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전 약간 이렇게 각진 폰트를 좋아해가지고 여기다 한번 붙여봤어요. 색상도 다양해가지고 어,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아니면 그날 다꾸의 컨셉이나 아니면 색감에 따라서 다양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혹시 한글 키스컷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요 키스컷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다꾸로의 필수템 신상 키스컷 바인더 이 종이랑 그 다음 이형지북, 그 다음 미니 바인더까지 한번 살펴봤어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